아, 아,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위메이드 위믹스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는 코인 구조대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것은 에프티엑스의 빗썸 인수와 관련된 소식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굉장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어제 글로벌 이 위 거래소인 에프티엑스가 빗썸을 인수할 것이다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빗썸이 정말로 에프티엑스에 인수되면은 한국 코인 시장의 지각이 변할 만큼 굉장히 큰 사건이 될 텐데요. 과연 실제로 에프티엑스가 빗썸을 인수할 수 있을 것인가, 그것에 대해서 설명드려보도록 할 테고, 이를 통해서 위메이드 위믹스의 흐름이 어떻게 달라질 수 있는가 여러분들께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최초의 에프티엑스가 빗썸을 인수한다 이야기가 어디로부터 등장을 했는가 여러분들께 설명드리자면, 지난 이십삼 일 오전 열두 시에 블룸버그로부터 첫 기사가 등장했습니다. 익명을 요구한 한 관계자에 따르면 에프티엑스는 기밀 사항에 대해 현재 논의하고 있는 중으로 알려졌고요. 에프티엑스가 한국 빗썸을 인수하기 위해 사전 협의 중에 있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에 이 익명의 관계자로부터 블룸버그의 기사가 나오게 됐고, 블룸버그의 기사를 본 굉장히 많은 매체들이 에프티엑스와 빗썸의 행보를 주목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많은 매체들이 이 소식을 확인하기 위해서 빗썸과 에프티엑스에 문의를 했지만 현재 시점에서 확인해 줄 수 있는 게 없다라는 답변을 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제보에 대한 진위는 지금 당장 확인할 수 없게 되었다 보시면 되겠죠. 하지만 오늘 칠월 이십사일 오후 한 시경에 스투데이에서 이러한 단독 보도가 올라옵니다. 빗썸 매각가 사조 원대의 에프티엑스 실사 맞춰. 이 내용을 대략 설명드리자면 에프티엑스와 빗썸이 매각을 협의 중인 것으로 파악이 됐고요. 에프티엑스 측에서 제시한 가격은 사조 원대고 김앤장 로펌을 통해 협상 마무리 단계에 들어섰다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사만 보면 정말로 에프티엑스가 빗썸을 인수할 것이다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 이 기사가 단독 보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만 두고 빗썸을 정말로 사가는구나 확신하기에는 좀 이르다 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에프티엑스가 빗썸을 인수하려는 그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좀 논의를 해보면 어떨까 생각을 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제 생각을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에프티엑스가 왜 빗썸을 인수하려 할까요? 한국 코인 시장이 꽤 큰 시장이기 때문입니다. 작년 구월에 나온 기사를 여러분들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세계 가상자산 규모는 이천조 원을 상회한다 언급을 하고 있고요. 한국의 가상자산 규모는 이십이조 칠천억으로 중국, 미국에 이어 삼 위로 추정된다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투자자 규모는 오백팔십칠만 명 정도 된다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 년 뒤쯤에 한국 가상자산 규모에 대해서 새로운 기사가 나오게 되는데요. 이 기사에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국내 가상자산 시장 규모가 연간 오십오조 원이 넘는 것으로 조사되었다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가상자산 사업자를 이용하는 국내 이용자는 전체 인구의 약 삼십 퍼센트인 천오백이십오만 명인 것으로 나타났다 말하고 있죠. 즉 작년에 한국 투자 거래 규모는 이십이조 원 정도 됐고 투자자는 오백팔십칠만 명 정도 집계가 되었는데 이번 유월에는 가상자산 시장 규모가 약 두 배 정도 성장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고 국내 이용자는 세 배 정도 늘어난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번 정부는 한국의 가상자산 시장을 키울 것이다 분명한 언급을 하고 있단 말이죠. 심지어 아이씨오도 단계적으로 허용할 것이다 말하고 있습니다. 즉 에프티엑스 입장에서는 한국 시장이 너무나 빠르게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매력적으로 보일 수밖에 없다란 말이죠. 그리고 에프티엑스는 거래소를 키울 만한 충분한 리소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국내 일 등 거래소인 업비트를 인수하는 것보다 이 등 거래소인 빗썸을 인수해서 키우는 것이 굉장히 합리적인 선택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 이번에 에프티엑스가 빗썸을 인수하려는 것이 한국 시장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보이고 자신들 또한 국내외 시장을 모두 공략하기 위해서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뿐만 아니라 에프티엑스의 창업자인 샘 뱅크먼 프리드는 아직까지 수조 원이 더 있다라며 본인의 재력을 과시한 바가 있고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미국의 온라인 증권 플랫폼인 로빈후드의 지분을 인수하는 등 거래 플랫폼에 대한 관심을 상당히 많이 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날에 빗썸을 인수하려 드는 것이 저는 뭐 그렇게 이상한 일은 아니다 생각을 하고요. 자, 그리고 실제로 빗썸이 인수되면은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될까요? 빗썸의 단일 최대 주주인 비덴트의 주가가 좀 큰 폭으로 상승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그 비덴트의 이대 주주인 위메이드 또한 가격적으로 상당히 개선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그 위메이드가 만들어낸 코인인 위믹스도 저는 수혜를 볼 수 있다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로 에프티엑스가 빗썸을 인수할 것인가 우리가 주의 깊게 바라봐야 되겠고요. 자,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들에게 에프티엑스가 빗썸을 인수하기 힘든 이유에 대해서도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립토퀀트의 주기영 대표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에프티엑스가 빗썸을 살 수 있을지 의문이다. 유사한 인수 거래는 항상 정부의 간섭으로 인해 실패했다. 한국 정부는 강력한 자본 통제를 수행한다. 즉 한국은 규제가 너무나 심하기 때문에 외국 자본이 들어와서 한국 거래소를 사가는 것을 허용하지 않을 것이다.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소 한국이 이런 부분에 있어서 규제가 심한 것은 사실이죠. 그러나 이번 정부는 또 이런 규제에 대해서 다른 스탠스를 취할 수 있다 생각하는데 뭐 아무튼 간에 전통적으로 한국 시장이 규제가 심한 것은 사실입니다. 자, 그리고 뿐만 아니라 빗썸의 지배구조가 굉장히 복잡하기 때문에 이 많은 이해관계자들을 살펴가면서 에프티엑스가 빗썸을 인수할 것인가 그 부분이 걱정이 된다 보시면 되겠고요. 빗썸 홀딩스의 단일 대주주는 비덴트지만 빗썸 홀딩스를 실질적으로 소유하고 있는 사람은 이정훈 의장이라고 불리죠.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디에이에이라는 기업으로 빗썸 홀딩스의 지분을 삼십 퍼센트 들고 있고요. 비티에이치엠비라는 기업을 통해서 또한 십 퍼센트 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분이 대략 사십 퍼센트 정도 된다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이 비덴트와 이종훈 의장이 지배권을 두고 과거부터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싸움을 해왔거든요. 그러니 이런 이해관계자들을 다 살펴가면서 에프티엑스가 인수를 할 수 있을 것인가, 뭐 이런 걱정은 나올 수밖에 없겠죠. 자, 그리고 뿐만 아니라 과거부터 빗썸을 인수하려는 기업은 많았는데 늘 인수가 무산되었습니다. 모건 스탠리, 도이체방크, 제이피모건 등 굉장히 많은 아이비들과 중국의 바이낸스, 비자, 국내외 기업들이 빗썸을 인수하기 위해서 관심을 표했었죠. 하지만 빗썸 인수권은 번번이 무산되어 왔고요. 뿐만 아니라 빗썸의 실소유주라고 불리는 이정훈 씨가 특경법 사기죄 혐의로 재판을 받는 등 오너 리스크 또한 가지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에프티엑스가 빗썸을 인수하는 데에 장애물로 작용할 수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과연 에프티엑스가 실질적으로 빗썸을 인수할지 뭐 잘 모르겠지만 오늘날의 가능성 자체가 거론되는 것으로 봐서는 우리가 모르는 물밑에서 진행되는 사안이 분명히 존재한다 생각하고요. 이종훈 의장이 과거부터 빗썸을 매각하기 위한 움직임을 지속적으로 시도해온 만큼 이종훈 의장의 빗썸 지분이 매각되는 것도 그리 이상한 일은 아니다 생각합니다. 과연 매각건이 어떻게 결론 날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이 부분을 잘 지켜봐야 된다 생각하고요. 위메이드 입장에서는 위메이드의 장현국 대표가 빗썸의 사내이사로 있는 만큼 에프티엑스가 빗썸을 인수하였을 때 위믹스가 글로벌적인 저변을 넓히기에는 큰 도움이 될 것이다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인수가 안 된다고 해도 위메이드가 비덴트 지분 투자로 벌어들일 수익이 꽤 클 것으로 예상되니 그리 나쁘지 않은 상황이다 생각합니다. 과연 이 일이 어떻게 결론 날지는 모르겠으나 어, 끝까지 우리가 지켜봐야 될 부분이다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코인 구조대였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화이팅!